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에젤 강미경입니다. 방글라데시에서 이슬람교도 10,000명을 전도하여 세례를 준 살아있는 전설 박천록 선교사님의 전도행전 사명 소개합니다. 나는 동아건설에서 5년간 근무하던 중 폐병 말기 진단을 받고 일주일 금식기도 끝에 고침받았다. 그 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목사가 되어 교회를 개척했다. 어느 날 지금은 필리핀 선교사로 나가 있는 김 집사가 나를 찾아왔다. 전도사님, 우리 주인집 아들이 귀신이 들렸는데 날마다 밤낮으로 밥만 먹고 잠만 자서 덩치가 황소만 해요. 그 엄마가 하도 애가 타서 어젯밤 무당을 데려다 아들을 앉혀놓고 큰 굿을 했습니다. 밤 12시가 되자 이 청년이 갑자기 발작하여 괴성을 지르며 황소처럼 방방 뛰니까 무당이 기절초풍을 하더니 아이고 나는 겁나서 못하겠다. 이런 사람은 교회로 데려가야 산다 하는 말을 남기고 도망을 가버렸어요. 그러니까 주인 아줌마가 저더러 자기 아들 교회 좀 데리고 가서 기도해달라고 부탁해요. 내가 가서 보니 아주 가난한 집인데 아버지는 돌아가셨고 어머니와 둘이 살고 있었다. 그날은 시집간 누나도 왔고 귀신 들린 청년은 자고 있었다. 내가 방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자 주님께서 이 청년을 오늘 고치신다는 응답이 왔다. 오늘 어머니와 누님이 회개하고 예수를 믿으면 주님께서 이 청년을 고쳐주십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 아들만 고쳐주시면 예수 믿지요. 우리 동생을 고쳐만 주시면 저도 믿고 말고요. 그런데 문제는 지금보다 고치고 난 후가 더 중요합니다. 예수를 믿겠다고 해놓고는 고치고 나서 안 믿으면 당신 아들이 지금보다 상태가 더 안 좋아질 것입니다. 그들은 철석같이 믿겠다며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영접했다. 나는 청년을 깨워서 이렇게 앉히고 물었다. 너는 누구냐? 나는 해인사 중이다. 언제 이 아이에게 들어갔느냐? 15년 전에 들어갔지. 너 왜 들어갔냐? 이 아이가 중학교 때 해운대로 수학여행 왔을 때 들어갔다. 나는 이 귀신을 8시간 동안 기도해서 쫓아냈고 청년이 깨끗하게 나았다. 그런데 그의 어머니가 딴소리를 했다. 저는 매일 일을 다녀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 교회 못 나갑니다. 그의 누나도 태도가 돌변했다. 내가 언제 예수 믿는다고 했어요? 그 후 몇 달이 지나 그 청년이 다시 귀신이 들렸다며 그의 어머니가 전화를 해왔다. 전도사님, 제 아들이 다시 발작을 합니다. 기도 좀 해주세요. 몇 시간을 기도해도 이번에는 끄떡도 없었다. 이제 소용없습니다. 집으로 데리고 가세요. 그런데 마수가 뻗쳐왔다. 그 가족들이 청년을 병원에 입원시켜 놓고 나를 불러 돈을 요구했다. 당신 때문에 우리 아들이 그렇게 됐으니 책임지시오. 손해배상으로 3천만 원을 주시오. 돈을 안 주면 고소하겠어.
폐가 약한 내가 피를 토해가며 기도해준 죄밖에 없는데 졸지에 영등포 구치소에 수감이 됐다. 그 방에는 깡패들 19명이 있었다. 어깨에 문신을 요란하게 한 방장이 내게 물었다. 어이 전도사, 누굴 패고 여기 들어왔나? 내가 억울하게 들어오게 됐다고 자초지종을 설명하자 두 번째로 높은 깡패가 말했다. 전도사님, 환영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저는 집사입니다. 제가 여기에서 3명을 전도해서 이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싶은데 찬송하고 기도하는 것은 제가 다 하겠으나 설교를 할 줄 몰라 예배를 못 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곳에 전도사님 한 분만 보내달라고 기도해 왔는데 오늘 응답이 된 겁니다. 할렐루야! 나는 할 말을 잃어버렸다. 대한민국의 하고 많은 전도사들 중에서 하필이면 내가 걸려 들어왔단 말인가? 전도사님, 예배 인도 좀 해주세요. 얼떨결에 예배를 드리려고 하니 방장이 말했다. 어이 전도사, 설교가 시원찮았다가는 알아서 해? 나는 마음속으로 간절히 기도했다. 주님, 어떤 말씀을 전할까요? 설교가 시원찮으면 저는 오늘 이 흉악한 깡패들에게 두들겨 맞아서 오징어가 되겠습니다. 성경 구절이 떠올랐다. 사도행전 16장으로 말씀을 전했다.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전도하다가 억울하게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들은 감옥에서 하나님께 찬송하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때 갑자기 지진이 나서 감옥문이 열려 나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바울과 실라처럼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말고 회개하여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께서 감옥문을 열어주셔서 이 방에서 나가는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 설교가 마음에 들었는지 다들 시비가 없었다. 밤이 되어 모두 잠자리에 들자 아까 낮에 예배에 참석했던 한 사람이 내게 다가왔다. 전도사님, 자리를 바꿉시다. 변기통 옆이라 냄새가 많이 날 텐데 우리 귀하신 전도사님이 어떻게 이런 자리에서 주무실 수 있겠습니까? 제가 대신 여기서 자겠습니다. 아닙니다. 말씀은 고맙습니다만 저는 괜찮습니다. 그러자 방장이 큰 소리로 말했다. 어이 전도사, 바꾸지 그래? 방장의 명령에 할 수 없이 자리를 바꿨는데 자리를 바꿔준 그가 담요까지 가져와서 덮어주었다. 이곳은 한밤중에 아주 춥습니다. 이 담요를 덮고 주무세요. 그는 담요도 없이 웅크리고 칼잠을 잤다. 저렇게 인정 많고 착한 구석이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흉악범이 되었을까? 이 방에 있는 사람들은 주로 청부살인, 조직폭력, 살인미수, 강도, 방화 전과자들로 청송교도소로 가기 위해 대기하고 있었다. 다음날 아침 식사를 하고 나자 집사가 또 내게 와서 청했다. 어제 전도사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오늘부터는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예배를 두 번씩 드려주세요. 그러자 한 사람이 다가왔다. 나도 오늘부터 예배에 참석하겠어. 젊은 사람이 말마다 뜻이 있는 말을 하는구먼.
일주일이 지나자 예배에 참석하는 사람들이 하나 둘 늘어 15사람이 되었다. 밤낮 욕설과 음담패설만 늘어놓던 사람들이 달라지기 시작했다. 전도사님이 여기 오시기 전에는 세상 사는 것이 괴롭고 희망도 없어 콱 죽어버리고 싶었는데 요새 전도사님 설교를 들으니 살 소망이 생기고 비록 죄를 짓고 감옥에 있지만 마음이 기쁩니다. 이제는 정말 예수님 잘 믿고 새 사람 되렵니다. 어느 날 아침 예배를 드리고 나서 잠시 후 내 앞에서 두 사람이 치고받고 혈투가 벌어졌다. 한 사람은 예배를 드린 사람이고 한 사람은 아직 안 믿는 사람이었다. 간수들이 달려와 피투성이가 된 두 사람 손에 수갑을 채우며 물었다. 또 왜 싸웠어? 아, 글쎄 이 새끼가 우리 전도사님 앞에서 부처님 모양을 하고 앉아서 돈을 내놓을래 군밤을 맞을래 하며 우리 귀하신 전도사님을 조롱하잖아요. 내가 요새 우리 전도사님 설교를 듣고 나도 한번 마음 잡고 새 사람 되어 살아보려고 사고도 치지 않고 열심히 예배드리고 착실하게 감방 생활하며 기쁘게 살고 있는데 오늘 아침 이 새끼가 우리 귀하신 전도사님을 모욕하니 내 청송갈놈이 뭐가 겁나겠어? 이 자식을 오늘 콱 죽여버릴 거요. 두 사람은 간수들에게 붙들려 갔다가 한나절 지난 후 다시 돌아왔다. 그 난리 후에 내 앞에서 부처님 모양을 하고 앉아서 조롱했던 그 사람도 예배에 참석했다. 감방 안이 교회가 되었다. 처음에는 독사굴 같고 생지옥 같던 감방 생활이 나도 점점 좋아졌다. 그리고 감사가 나왔다. 내가 이런 감방이 아니면 어디 가서 흉악한 깡패들을 내 평생 한 명이라도 전도할 수 있겠는가. 그러나 사평 남짓한 이 조그만 감방에서는 20명이 싫든 좋든 내 설교를 다 들어야 했다. 한 번, 두 번 자꾸 듣다 보니 믿음은 들음에서 생긴다고 이들 모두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이제는 전도하는 기쁨 때문에 감방 생활이 오히려 즐겁고 슬슬 체질이 되어가고 있는데 어느 날 석방이 되었다. 나를 고소한 집에 귀신 들린 아들이 나 때문에 정신병자가 된 것이 아니라 본래부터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 교인들이 동네 사람들에게 서명을 받아 경찰서에 제출하여 나는 무죄로 20일 만에 석방되었다. 방한 사람들은 모두 자신의 일처럼 기뻐했다. 전도사님, 나가셔서 부디 좋은 일 많이 하십시오. 모두들 눈물을 글썽이며 작별을 아쉬워했다. 그런데 내가 출소한 지 일주일이 지난 주일 아침 감방 동료 두 사람이 교회로 나를 찾아왔다. 나는 너무나 반가웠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요? 석방이 되어 출소했습니다. 저희는 청송교도소로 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었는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판사 재판이 있기 전날 밤 꿈을 꾸었는데 박 전도사님이 우리 감방문을 열고 들어오시더니 내 손을 잡고 데리고 밖으로 나가시더라고요. 다음 날 법원에서 판사님이 뜻밖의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번에 한번 봐줄 테니 새 사람이 되시오. 집행유예를 선고한다. 그래서 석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다름 아닌 내가 감방에 있을 때 내 앞에서 부처님 행세를 한 사람과 혈투를 벌인 사람이었다. 그리고 또 한 사람은 내가 화장실 옆에 잘 때 자리를 바꿔주고 하나밖에 없는 담요로 나를 덮어주고는 자기는 추워서 움츠리고 칼잠을 잤던 사람이다. 이 두 사람이 기적적으로 출소한 것이다. 이 작은 사람 중 하나에게 내 제자라고 하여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마태복음 10장 42절 말씀대로 모진 감옥에서 자기 앞가림하기도 힘든 상황에 나를 선대한 이 두 사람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상을 베푸신 것이다. 나는 주님께 감사했다. 내가 처음 감방에 들어갔을 때는 아니 귀신 쫓아내려고 목에서 피가 터지도록 기도해주고 감옥에 가는 이런 억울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어째서 이런 일이 내게 일어납니까? 이해를 못해 괴로웠는데 생각지도 않게 감방에서 깡패 18명을 전도하고 나서야 나는 깨달았다. 아, 내가 진짜 그 감방 집사님의 기도 응답으로 대한민국 전도사들 중에서 가장 용감한 전도사로 뽑혀 그곳에 들어가는 영광을 누렸구나. 그리고 지금까지 기도원 기도가 제일 센 줄 알았는데 그보다 더 센 기도가 감방 기도라는 것도 알았다. 하나님께서 그런 불같은 시험을 내게 허락하신 것은 감방보다 더 험한 이슬람 땅 방글라데시로 나를 보내어 선교사로 쓰시기 위한 훈련 과정이었음을 나중에 깨달았다. 방글라데시에서 16년 선교하는 동안 빈민들을 위한 학교를 세워 무료로 교육 급식하고 교회를 세워 이슬람 교도들에게 쌀을 주고 병을 고쳐주며 예수님을 전하여 10,000명에게 세례를 주었다. 그러다 보니 늘 선교비가 모자라 미국에 모금을 하러 갔다. 목표는 25,000불, 3천만 원이었다. 한 달 동안 약한 몸에 매일 차를 타고 하루 종일 돌아다니며 선교 보고하여 받은 사례비가 총 400불이었다. 비행기 표값이 1,000불인데 미국 가면 선교비가 해결될 거라고 크게 기대하고 왔건만 600불만 미쳤다. 피눈물이 났다. 일이 꼬이고 잘 풀리지 않을 때는 금식기도하는 것이 제일 상수다. 나는 인디애나주에 있는 어느 기도원으로 가서 금식기도를 시작했다. 일주일 금식기도를 마치자 방글라데시로 돌아가야 할 비행기표 날짜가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다. 그날 낮에 주 장로님이라는 분이 전화를 해왔다. 박 선교사님, 방글라데시에서 선교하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으니 그랜드 캐년으로 관광 갑시다. 선교비 때문에 마음이 타들어가니 놀러 다닐 처지가 아니었지만 하나님께 기도해보았다. 주님, 어떻게 할까요? 갈까요? 가지 말까요? 가보라는 마음을 주셔서 울며 겨자 먹기로 관광버스에 타고 보니 이 여행은 창조과학회에서 주관하는 것으로 40여 명이 타고 있었다. 방글라데시 선교사님이 오셨네요. 멀리서 오셨으니 선교 보고를 좀 들어봅시다 하여 오고 가는 길 3시간 동안 간증하니 모두 은혜 받았다고 했다. 여행사 사장 박 집사님이 말했다. 선교사님, 우리 교회에도 오셔서 선교 보고 한 번 더 해주세요.
가보니 아주 큰 한인교회였다. 그 교회에서 내가 목표했던 25,000불이 정확히 채워졌다. 게다가 다음해 1월에 단기 선교도 오겠다고 약속했다. 막판에 주님의 놀라운 뒤집기 역사였다. 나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기분이었다. 막판 뒤집기에 능하신 주님을 찬양했다. 우리가 무엇을 하다가 힘들고 어려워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어도 끝까지 인내하며 기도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주특기가 막판 뒤집기이기 때문이다. 이후로도 그 교회는 수년간 방글라데시 단기 선교를 통해 내 사역에 큰 도움을 주었다. 나는 20대 청년 시절 하나님이 어딨냐며 술 먹고 방탕하게 살았다. 어느 날 밤 12시경 술에 취해 집으로 가는데 갑자기 내 머리 위에서 벼락 같은 음성이 들렸다. 방탕하지 말라. 주위를 돌아보니 아무도 없었고 분명히 내 머리 위에서 소리가 들렸는데 위를 쳐다봐도 아무도 없었다. 나는 정신이 번쩍 들며 술이 확 깼다. 혹시 도깨비 소린가? 무섭고 두려웠다. 그리고 며칠 후 그날도 술이 머리 꼭지까지 차서 밤 12시경 귀가하는데 또 갑자기 큰 음성이 바로 내 머리 위에서 들려왔다. 술 취하지 말라. 정녕 네가 화를 면치 못하리라. 술이 확 깨고 정신이 번쩍 들어 소리가 들린 위를 쳐다봐도 아무도 없었다. 불길한 예감이 들었으나 미련한 나는 계속 술에 취해 방탕한 삶을 살았고 1년 후 폐병 말기로 피를 토했다. 나는 불교 신자로 석가탄신일에는 절에 가 불공을 드렸으나 사촌 형님이 찾아와 나를 전도했다. 네가 예수를 믿고 술을 안 먹었으면 이런 일이 안 생겼을 텐데 이제라도 예수님을 진심으로 잘 믿으면 병을 고칠 수 있다. 나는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순순히 교회에 따라갔다. 어느 주일 예배 때 목사님이 종을 땅 치고 묵도를 하는데 내 마음속에서 음성이 들려왔다. 너는 내 종이다. 나는 깜짝 놀라 눈을 떴다. 남자 목소리 같았는데 주위를 둘러보니 모두 여자들 뿐이었다. 종이라면 머슴이 아닌가? 아, 이제 내가 폐병에 걸려 쓸모없는 인간이 되니까 하나님이 나를 시골로 보내서 머슴살이나 시키려나 보다. 불안하고 겁이 났다. 다음 주 예배를 시작하는 묵도 시간에 또 내 속에서 음성이 들렸다. 너는 내 종이다. 나는 혼자 중얼거렸다. 하나님, 나는 죽으면 죽었지 절대 머슴살이는 못합니다. 나는 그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것을 그때는 몰랐다. 병은 점점 악화되어 매일 목에서 피를 한 사발씩 쏟아냈다. 비참한 내 인생, 길어도 6개월 이상은 못 살 것 같다. 하나님의 기적이라는 것이 있다던데 일주일 금식기도해서 하나님이 살려주시면 살고 아니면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빨리 죽어버리자 각오하고 청평기도원으로 갔다. 하루에 4시간만 자고 매일 20시간씩 죽기 아니면 살기로 기도했다. 세상에 더 이상 다른 방법이 없었고 이것이 마지막 방법이라 생각했기 때문이다. 금식 5일째 되는 날 폐가 찬물로 씻은 듯 시원해지면서 몸에 힘이 나기 시작했다.
그리고 금식 일주일째 되는 날은 내가 폐병을 고침받았다는 확신이 들었다. 기도원에서 내려와 병원에 가서 폐검사를 하니 의사가 놀라며 말했다. 거참 이상하네요. 병이 다 나았습니다. 폐가 정상입니다. 어디 가서 치료하셨습니까? 나는 꿈만 같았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는 이렇게 만났다. 그 후로 나는 예수님, 구원, 죄사함, 천국과 지옥이 확실하게 믿어졌다. 주님께서 병들어 죽을 이 몸을 살려주셨으니 앞으로 주님만 위해 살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을 위해서라면 내 목숨까지도 드리겠습니다. 고백하고 나는 기꺼이 주님의 종이 되기 위해 신학교에 입학했다. 졸업할 무렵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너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겠다. 방글라데시로 가거라. 1995년 36세에 나는 말로만 듣던 가난한 이슬람 나라 방글라데시에 도착했다. 선교사로 16년간 사역하는 동안 폭탄 테러 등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기고 두 번 추방당하며 생각도 못 해본 온갖 고생을 다 했다. 어느 날 방글라데시에서 내가 개척한 몰라떼 교회에 한 소경이 아들의 손을 잡고 구걸을 하러 왔다. 저 소경의 눈을 뜨게 해주면 예수를 믿지 않겠는가? 나는 그를 보는 순간 그런 생각이 들어 다짜고짜 그의 귀에다 대고 큰 소리로 말했다. 당신이 예수를 믿으면 눈을 뜹니다. 이번 주일 11시 예배 때 꼭 나오세요. 내가 기도해서 눈을 뜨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일이 되었다. 그 소경이 아들 손을 잡고 정말 교회에 나왔다. 모두들 맹인이 눈을 어떻게 뜨는가 보려고 잔뜩 기대하고 앉아 있었다. 그런데 예배를 시작하고 막상 강대상 바로 앞에 앉아있는 소경을 보니 자신이 없어졌다. 이 소경 때문에 신경이 쓰여 설교도 헷갈리고 제정신이 아니었다. 그러나 한 번 약속을 했으니 설교가 끝난 다음 소경을 앞으로 나오라고 하여 눈에 손을 얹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5분 동안 기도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못 보게 하는 귀신은 떠나가라. 기도를 마치고 손을 뗀 다음 소경에게 물었다. 보입니까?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순간 얼굴이 화끈거렸다. 주위에서 킬킬킬 웃어댔다. 나는 소경에게 다시 말했다. 오늘 기도를 시작했으니 매일 하루에 1시간씩 40번 기도를 받으면 눈을 뜹니다. 그러니 내일부터 오후 5시에 오세요. 그는 오겠다고 했다. 얼마나 눈이 뜨고 싶었으면 내가 거짓말 같은 말을 하는데도 오겠다고 할까. 다음날 소경은 하루 종일 동량을 다니다가 오후 5시에 시간을 맞추어 교회로 찾아왔다. 나는 그의 눈에 손을 대고 마음껏 기도했다. 아직 39일 시간 여유가 있으니 마음이 편했다. 일주일 되던 날 나는 맹인에게 물었다. 뭐가 좀 보입니까? 그랬더니 그가 뜻밖의 대답을 했다. 눈앞에 뭔가 아롱아롱해요. 나는 시험해 보려고 검정색 성경책을 가져다 그의 눈앞에 대고 물었다. 이게 뭡니까?
그는 한참 성경책을 요리조리 들여다보더니 말했다. 검정색 같은데요? 나는 다시 빨강색 성경책을 갖고 와서 물었다. 그러면 이건 뭡니까? 맹인은 성경책을 눈에 가까이 대고 요리조리 한참 보더니 말했다. 빨강색입니다. 나는 놀라고 기뻤다. 그동안 소경을 위해 기도하면 기운이 빠져 죽을 것 같더니만 이젠 힘이 펄펄 나서 또 일주일을 기도한 뒤 볼펜을 그의 눈에 대고 물었다. 이건 뭡니까? 맹인은 볼펜을 요리조리 보더니 금방 알아보았다. 볼펜이네요. 나는 신바람이 났다. 조금만 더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또 일주일을 기도한 뒤 나는 그를 데리고 교회 밖으로 나왔다. 마당에는 아이들이 뛰어놀고 있었다. 지금 마당에 뭐가 보입니까? 나무 같은 것들이 왔다 갔다 합니다. 조금만 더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한 지 30일 만에 그의 눈이 완전히 열렸다. 눈을 뜬 맹인은 쪽박을 버리고 막노동 일을 하러 다녔다. 맹인 슐레만이 눈을 뜨고 일을 다니니 하루아침에 그 지역에서 나는 거룩한 사람으로 소문이 났고 그동안 우리 교회를 마귀의 소굴이라고 욕하던 이슬람 사람들이 제 발로 교회에 찾아와 교회가 부흥하기 시작했다. 하나님은 막판 뒤집기에 대가시니까요. 포기하지 말고 응답하실 때까지 기도합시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봄 같은 기쁨을 주셔서 감사해요.